안녕하세요. 성북 피플퍼스트.
피플퍼스트 성북센터인데 이름 제대로 말해주시면 안 돼요?
아, 죄송해요. <laughs> 피플퍼스트 성북센터 송지영 활동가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피플퍼스트 성북센터에서 일하고 있는 지연 동료 하은입니다.
저거 해석을 해줘.
네, 그날 아침 일정이나 뭐 이런 것들은 디테일한 일정은 현장에서 공유를 하도록 하겠고, 네, 자실 때는 그 노숙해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어쩌다가 우리가 이렇게 투쟁을 열심히 하게 됐나요?
지금 이 지하철 타는 거는 이동권만 얘기하고 있는데 그 안에 이제 모든 게 권리, 예산, 돈이 필요하다. 저희는 내년 이천이십삼 년도 예산안을 어, 요구하기 위해서 저희는 매일같이 지하철 탑니다. 어, 오늘 아침에 들었어요. 저는 조금 더 나아가 그 안에 있는 발달장애인도 있다. 예, 꼭 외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네. 네. <laughs> 네.
<laughs> 왜 발, 근데 진짜 궁금해. 왜 발달장애 있다는 걸 알려야 돼?
우리도 열심히 싸우고 있습니다. 우리도 열심히 투쟁하고 있다.
왜 열심히 투쟁하세요?
음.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
음,
음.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 열심히 투쟁하시는군요.
지역 안에서 살고 싶어서.
때 시민분들이 물어보십니다. 도대체 왜 그러냐? 왜 여기에서 이렇게 하냐? 우리 왜 볼모를 잡냐? 왜 피해를 주냐?
이 투쟁은 사람들이 이동권 투쟁이라고 말합니다. 사람들은 이동권 하면 신체장애만 생각하지만 발달장애인에도 이동권은 아주 중요한 권리입니다. 세상에 자유롭게 돌아다니고 존재할 수 있는 것, 그것이 이동권이고 그것이 곧 살아갈 권리입니다.
어, 세상에 그 이게 사람들이 계속 반복해서 뭐 너네 돈 달라고 하는 거지, 뭐 쉽게 뭐 그 엘리베이터 설치해줬는데 도대체 왜 이래? 이렇게 해서 이미 다 뭔가 주어 이제 환경이 바뀌었다, 더 이상 바꿀 게 없다라고 말할 때 저희가 하나라도 발달장애인 뭐 정규직 일자리를 달라. 그러니까 이, 이 의제랑 아예 사실은 이동권과 관련되지 않아 있더라도 그런 것들을 하나라도 이 발달장애인 세상을 뒤집자 피켓 진짜 많이 들고 나왔거든요. 그래서 지원이 말했던 것처럼 우리는 아직 할 얘기가 정말 많고 너네는 우리가 있는지도 모르잖아 라는 얘기를 하고 싶어가지고.
안녕하세요. 저는 피플퍼스트 성북센터 송지연 센터장입니다. 저는 어제까지 피플퍼스트 발달장애인 당사자 운동의 소중한 동지인 김동호 활동가의 천국 가는 길을 배웅하고 왔습니다. 무거운 마음으로 삭발 결의문을 작성하게 되었습니다. 도대체 왜 그렇게 삭발을
하고 싶어?
네, <laughs> 삭발 집착이라고 하고 싶은데 그러면 안 되니까 왜 삭발을 하고 싶으셨나요?
<laughs> 아.
시민 여러분, 발달장애인은 못해, 안 돼 라는 생각을 멈추세요. 세상이 다르다고 부족하다고 생각하는 우리가 세상을 바꿀 것입니다. 장애인 권리 예산 보장하라. 발달장애인 세상을 뒤집자. 투쟁.
어, 그냥 힘을 보태고 싶었어요. 음, 힘을 보태고 싶고 그 안에 나도 이제 주인공이 돼야 어, 욕심 부리면 뭐 매스컴에 하고 싶다 <laughs> 그런 마음도 있고, 그러니까 그런 마음들도 있었지만 한편 일단 맨 처음에는 그냥 힘을 보태고 싶다. 어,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 없으면 나도 희생, 희생하고 싶다.
네.
네. 어땠어요? 저가 한다고 했을 때?
다른 동료들이 이동권을 위해, 자유롭고 평등한 세상을 위해, 차별 없는 세상을 위해 삭발하는 것에 동참하고 싶었습니다. 솔직히 전 지연이 삭발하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정부가 사람들이 우리 이야기를 들어주고 장애인 정책을 잘 실시해서 더 이상 어떤 동료도 삭발하지 않았으면 했습니다. 하지만 정부는 우리 이야기를 들어주지 않고 있습니다.
어, 고민이 있었던 거는 어, 여기서 우리가 삭발을 하는 모습이 사람들은 이미 너무 야, 발달장애인 뭐 아무것도 모르는데 막 그냥 끌려다니는 거 아니야? 보여지기만 할까 봐? 우리가 무엇을 요구하는지, 진짜 세상을 바꾸기 위해서 어떤 걸 필요로 하는지 그런 얘기들은 보여지지 않고, 그래서 사람들은 너무 다 지하철 행동은 휠체어 탄 장애인들이 이동이 불편해서 뭐 엘리베이터 설치 때문에 싸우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럼 거기서 발달장애인이 삭발하는 건 어떻게 비춰질까?
내가 가운데서 잘 거야.
아니야, 여기서
싫어. 무서워서.
무섭다고? 아니야, 옆에도 사람 잘 거야.
아, 그건 아는 사람이 있으면 좋으니까. 나 가운데서 살래.
아. 가운데 자고 싶어요?
어.
아니요, 저기요. 선생님 강한 모습 보이셔야죠. 아, 너무 나약, <laughs> 너무.
아니, 빨리.
에, 운동 선배님.
나 가운데 할 거야. 빨리 오십시오.
에? 고인물 씨.
빨리.
그냥 이건 저는 굉장히 비장애인적인 생각인데 염원하는 걸 우리는 알 수조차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알았어요.
왜냐면 음, 말할 기회가 주어진 적이 있었나? 음, 말할 수 있는 존재라고 생각을 한 적이 있나? 그냥 사고 안 치고 문제 안 일으키는 것을 최우선으로 하고 안전하게 보호받으면서 지내면 되지 라고 생각했던 존재들인데 그런 존재들에게 너희는 뭘 원하니? 라고 하면 일단 내 얘기를 좀 들어봐 라고 하는 것들이 중요한 것 같고, 그래서 그런 슬로건도 있었어요. 그냥 피켓의 내용이 비장애인들아 <laughs> 발달장애인의 이야기를 들어라.
어, 저희의 존재, 발달장애인 의미가 있다는 것, 발달장애인이라는 장애가 있고, 어, 그들도 사람이고, 장애인이기 전에 사람이고, 우리의 권리를 외칠 수 있다는 게 어, 좋은 것 같고,
이제 더 이상 장애인의 차별은 그만 멈췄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더 이상 장애인에게 동정은 집어치우십시오. 장애인에게 혐오는 쓰레기통에 버리십시오. 저희는 시민 여러분에게 동정을 바라는 것이 아닙니다. 대한민국 시민으로.
사람들이 되게 언제까지 할 거야? 언제까지 니네 이렇게, 어, 불편을 끼치면서 민폐를 끼치면서 민폐단체다 이렇게 막 비난하고 할 때 사실 하고 싶은 말은 민폐가 아니게 되고 싶어서 열심히 싸우고 있으니까 네, 민폐단체라고 그만 욕하고 마음을, 우리의 이야기를 좀 들어줬으면 좋겠다.
저는 그래서 엄마한테 아, 너 왜 거기 아침에 나 나가? 연주하는 거야. 어. 이유는 아닌데 왜 나가? 어, 어, 어. 근데 연주하는 거야. 힘을 모으기 시작하는 거야. 어. 끝까지 뭐, 네, 끝까지 싸우겠습니다. 투쟁.
화이팅입니다.